이찬원의 지혜에 찬사. 그는 박나래의 독특한 개성을 알아보고 미묘하게 거리를 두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 환영받을 만한 결정은 그의 통찰력을 증명합니다. 가까이하지 않는 용기, 이찬원의 선택이 빛난 이유, 논란의 한가운데에서 거리 두기라는 품격. 연예계에서 가장 어려운 선택은 때로 침묵 속의 거리 두기라는 미묘한 행위입니다. 십이월 중순, 여러 매체 보도를 통해 개그우먼 박나래를 둘러싼 의료 및 갑질 논란이 확산되는 가운데 팬들 사이에서는 전혀 다른 이름이 다시 조명되고 있습니다. 바로 가수 이찬원입니다. 그가 논란의 인물을 공개적으로 비판했기 때문이 아니라 처음부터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왔다는 사실이 뒤늦게 현명함으로 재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비에스 보도 이후 다시 쓰이는 관계의 지도. 에스비에스 방송은 십이월 십일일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이 방송사와 접촉해 입장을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전 매니저들은 박나래 측의 사과가 없었고 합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했으며 양측의 합의 조건이 서로 맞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전 매니저 측은 에스비에스와의 통화에서 철저한 조사와 법적 증거로 해결하자는 박나래 측의 발언을 전하며 사안의 핵심이 갑질 의혹이라는 주장도 덧붙였습니다. 또한 일부 의료 관련 불법 의혹은 여러 의혹 중 하나에 불과하다고 말해 추가 폭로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점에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지방 스케줄 중 비공식 의료 행위를 받았다는 주장, 메신저 대화에서 호텔 주소 전달, 소속사 관계자가 비용을 이체했다는 정황 등이 언급되었습니다. 전 매니저 측은 진실은 경찰 수사를 통해 단계적으로 드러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 모든 내용은 현재 조사 및 확인 과정에 있는 사안이며 최종 판단은 사법 절차를 통해 이루어질 사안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찬원은 왜 다시 언급되는가? 이 와중에 이찬원의 이름이 거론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는 연예계 활동 과정에서 논란의 인물들이나 불필요한 스캔들이 발생할 수 있는 인물들과 과도한 친분을 만들지 않는 방식으로 자신의 커리어를 관리해온 대표적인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이십 년 넘게 스타의 흥망성쇠를 지켜본 기자의 시선에서 보자면 이찬원의 전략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선별에 가깝습니다. 공개 석상에서의 적절한 선 긋기, 사적 관계의 비공개 유지, 불필요한 연대의 최소화. 연예계에서는 친해지지 않는 것 역시 하나의 능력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선택은 사람을 보는 눈이 만든 체계적인 리스크 관리로 평가받습니다. 스캔들 연루 가능성 최소화, 이미지 전이 효과 차단, 그리고 팬 신뢰의 일관성 유지.
팬들이 말하는 이찬원의 현명함은 바로 이 지점에서 나옵니다. 그는 늘 한 박자 늦게 다가가며 그 신중함 때문에 오래 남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만든 리스크 관리, 지혜의 증명. 이찬원은 늘 사람을 빠르게 가까이 하지 않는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신중한 선택은 언뜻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연예계라는 특수한 환경에서는 장기적인 안정성으로 이어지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만약 그가 모든 프로그램의 출연진들과 깊은 사적 연대를 맺었다면 지금과 같은 대형 스캔들이 터졌을 때 그의 이름 역시 조용히 입방아에 오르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을 향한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역시 판단이 빠르다. 괜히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는다. 사람 보는 눈이 있다 등의 반응은 그가 누군가를 배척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확고한 기준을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의 지혜는 논란을 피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 선제적인 판단력을 보여준 것입니다. 연예계에서 거리 두기의 가치. 연예계는 관계로 움직이는 산업입니다. 그러나 모든 관계가 자산은 아닙니다. 이찬원의 사례는 친분의 과잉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기준 없는 연대가 어떻게 돌이킬 수 없는 리스크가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좋은 선택은 드러나지 않을 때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현명함은 말이 아니라 시간에 걸쳐 축적된 선택의 흔적에서 드러납니다. 이찬원은 논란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그 논란이 될 수 있는 관계의 영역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인의 문제로 산업이 흔들릴 때 그의 이름은 오히려 안정과 신뢰의 예시로 언급됩니다. 수사는 진행 중이고 진실은 법적 절차를 통해 가려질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찬원은 사람을 고르는 명확한 기준을 지켜왔고 그 기준이 오늘의 견고한 신뢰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통찰력은 단순한 인기 유지 전략을 넘어 도덕적 윤리성이 중요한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아티스트가 갖춰야 할 중요한 품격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연예계에서 가장 어려운 선택은 때로 무언, 무언의 거리입니다. 십이월 중순, 여러 매체 보도를 통해 개그맨 박나래를 둘러싼 논란이 확산되는 가운데 팬들 사이에서는 전혀 다른 이름이 다시 조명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찬원입니다. 그가 누군가를 공개적으로 비판했기 때문이 아니라 처음부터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왔다는 사실이 뒤늦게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비에스 보도 이후 다시 쓰이는 관계의 지도. 에스비에스는 십이월 십일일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이 방송사와 접촉해 입장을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전 매니저들은 사과가 없었고 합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했으며 양측의 합의 조건이 서로 맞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전 매니저 측은 에스비에스와의 통화에서 별표 별표 철저한 조사와 법적 증거로 해결하자, 별표 별표는 박나래의 발언을 전하며 사안의 핵심이 별표 별표 갑질 의혹, 별표 별표이라는 주장도 덧붙였습니다. 또한 일부 의료 관련 불법 의혹은 여러 의혹 중 하나에 불과하다고 말해 추가 폭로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점에서 파장이 커졌습니다. 의혹 위의 의혹, 그리고 여전히 남은 질문들. 보도에 따르면 지방 스케줄 중 비공식 의료 행위를 받았다는 주장, 메신저 대화에서 호텔 주소 전달, 소속사 관계자가 비용을 이체했다는 정황 등이 언급됐습니다. 전 매니저 측은 진실은 경찰 수사를 통해 단계적으로 드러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 모든 내용은 현재 조사 및 확인 과정에 있는 사안이며 최종 판단은 사법 절차를 통해 이루어질 사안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찬원은 왜 다시 언급되는가? 이 와중에 이찬원이 거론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는 논란의 인물들과 과도한 친분을 만들지 않는 방식으로 자신의 커리어를 관리해 온 대표적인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이십 년 넘게 스타의 흥망을 지켜본 기자의 시선에서 보자면 이찬원의 전략은 회피가 아니라 선별에 가깝습니다. 공개 석상에서의 선 긋기, 사적 관계의 비공개 유지, 불필요한 연대의 최소화. 별표 별표 친해지지 않는 것도 하나의 능력, 별표 별표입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만든 리스크 관리. 이찬원은 늘 사람을 빠르게 가까이 하지 않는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선택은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연예계에서는 장기적 안정성으로 이어집니다. 스캔들 연루 가능성 최소화, 이미지 전이 효과 차단, 팬 신뢰의 일관성 유지. 팬들이 말하는 이찬원의 별표 별표 현명함, 별표 별표는 바로 이 지점에서 나옵니다. 그는 늘 한 박자 늦게 다가갑니다. 그래서 오래 남습니다. 팬들의 반응, 자랑스럽다는 말의 이유. 논란이 확산되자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을 향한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역시 판단이 빠르다. 괜히 구설에 휘말리지 않는다. 사람 보는 눈이 있다. 이 반응은 그가 누군가를 배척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기준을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연예계에서 거리 두기의 가치. 연예계는 관계로 움직이는 산업입니다. 그러나 모든 관계가 자산은 아닙니다. 이찬원의 사례는 친분의 과잉이 얼마나 위험한지, 기준 없는 연대가 어떻게 리스크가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좋은 선택은 드러나지 않을 때 더 강합니다. 현명함은 말이 아니라 선택의 흔적에서 드러납니다. 이찬원은 논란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인의 문제로 산업이 흔들릴 때 그의 이름은 별표 별표 안정의 예시 별표 별표로 언급됩니다. 수사는 진행 중이고 진실은 절차를 통해 가려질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찬원은 사람을 고르는 기준을 지켜왔고 그 기준이 오늘의 신뢰를 만들었습니다. 에스비에스 보도 이후 다시 쓰이는 관계의 지도. 에스비에스는 십이월 십일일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이 방송사와 접촉해 입장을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전 매니저들은 사과가 없었고 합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했으며 양측의 합의 조건이 서로 맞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전 매니저 측은 에스비에스와의 통화에서 철저한 조사와 법적 증거로 해결하자는 박나래의 발언을 전하며 사안의 핵심이 갑질 의혹이라는 주장도 덧붙였습니다. 또한 일부 의료 관련 불법 의혹은 여러 의혹 중 하나에 불과하다고 말해 추가 폭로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점에서 파장이 커졌습니다. 의혹 위에 의혹 그리고 여전히 남은 질문들. 보도에 따르면 지방 스케줄 중 비공식 의료 행위를 받았다는 주장, 메신저 대화에서 호텔 주소 전달, 소속사 관계자가 비용을 이체했다는 정황 등이 언급됐습니다. 전 매니저 측은 진실은 경찰 수사를 통해 단계적으로 드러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 모든 내용은 현재 조사 확인 과정에 있는 사안이며 최종 판단은 사법 절차를 통해 이루어질 사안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찬원은 왜 다시 언급되는가? 이 와중에 이찬원이 거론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는 논란의 인물들과 과도한 친분을 만들지 않는 방식으로 자신의 커리어를 관리해 온 대표적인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이십 년 넘게 스타의 흥망을 지켜본 기자의 시선에서 보자면 이찬원의 전략은 회피가 아니라 선별에 가깝습니다. 공개 석상에서의 선 긋기, 사적 관계의 비공개 유지, 불필요한 연대의 최소화, 친해지지 않는 것도 하나의 능력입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만든 리스크 관리. 이찬원은 늘 사람을 빠르게 가까이 하지 않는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선택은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연예계에서는 장기적 안정성으로 이어집니다. 스캔들 연루 가능성 최소화, 이미지 전이 효과 차단, 팬 신뢰의 일관성 유지. 팬들이 말하는 이찬원의 현명함은 바로 이 지점에서 나옵니다. 그는 늘 한 박자 늦게 다가갑니다. 그래서 오래 남습니다. 팬들의 반응. 자랑스럽다는 말의 이유. 논란이 확산되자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을 향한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역시 판단이 빠르다. 괜히 구설에 휘말리지 않는다. 사람 보는 눈이 있다. 이 반응은 그가 누군가를 배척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기준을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연예계에서 거리 두기의 가치. 연예계는 관계로 움직이는 산업입니다. 그러나 모든 관계가 자산은 아닙니다. 이찬원의 사례는 친분의 과잉이 얼마나 위험한지, 기준 없는 연대가 어떻게 리스크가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좋은 선택은 드러나지 않을 때 더 강합니다. 현명함은 말이 아니라 선택의 흔적에서 드러납니다. 이찬원은 논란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인의 문제로 산업이 흔들릴 때 그의 이름은 안정의 예시로 언급됩니다. 수사는 진행 중이고 진실은 절차를 통해 가려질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찬원은 사람을 고르는 기준을 지켜왔고 그 기준이 오늘의 신뢰를 만들었습니다. 친분 인플레이션의 위험성. 연예계에서는 친분이 곧 자산처럼 여겨져 불필요한 연대가 과도하게 형성되는 친분 인플레이션 현상이 있습니다. 이찬원의 가까이하지 않는 용기는 이러한 인플레이션 시대의 관계의 질을 기준으로 삼아 리스크 회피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확보한 사례입니다. 관계의 과부하가 아닌 선택과 집중을 통해 장기적인 커리어의 지속 가능성을 높인 것입니다. 이 전략은 특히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단순한 인맥 관리를 넘어선 고도의 자기보호 메커니즘을 제시합니다. 냉정한 선택 뒤에 장기적 신뢰. 이찬원의 거리 두기 전략은 단기적으로는 냉정하다는 오해를 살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팬들에게 이 아티스트는 자신의 기준과 원칙을 흔들림 없이 지킨다는 일관된 신뢰를 심어줍니다. 특히 대형 논란 발생 시 그의 이러한 거리 두기는 사전적인 이미지 관리가 되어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시키는 방어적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팬들은 자신이 지지하는 아티스트가 도덕적 딜레마에 휘말리지 않는다는 사실에 안도하며 이 신뢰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충성도로 발전합니다. 자체 필터링 시스템의 구축. 이찬원의 선택은 소속사나 외부의 강제적인 관리 시스템이 아닌 아티스트 스스로 인간관계 자체에 대한 자체 필터링 시스템을 구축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그가 어떤 사람이 리스크가 될지에 대한 높은 식별력과 기준을 고수할 수 있는 자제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며 그의 개인적인 판단력이 곧 가장 효율적인 리스크 관리 장치가 됨을 보여줍니다. 이 시스템은 그의 모든 공적인 활동과 사적인 선택에서 일관성을 유지하게 하는 근본적인 힘이 됩니다.
무언의 품격의 재조명. 논란의 상황에서 이찬원이 공개적인 비판이나 지지 없이 침묵을 유지하는 것은 무언의 품격으로 재조명됩니다. 그의 침묵은 경솔한 판단을 삼가고 법적 절차를 존중한다는 간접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논란에 연루되지 않은 아티스트로서 가장 윤리적이고 현명한 태도로 받아들여집니다. 이는 연예계의 과도한 리액션 문화 속에서 이례적인 성숙한 대처로 평가됩니다. 그는 자신의 입장을 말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자신의 원칙을 가장 분명하게 드러냈습니다. 기준을 지킨 자의 승리. 이찬원의 사례는 연예계에서 인기를 얻는 것보다 신뢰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어렵고 중요하다는 교훈을 줍니다. 논란의 한가운데서 그의 이름이 안정의 아이콘으로 언급되는 현상은 자신의 기준과 원칙을 일관되게 지켜온 선택이 결국 가장 강력한 커리어 방패가 됨을 증명합니다. 그의 현명함은 말이 아닌 행동과 선택의 결과로 나타났으며 이는 미래의 아티스트들에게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에 대한 가장 실용적인 멘토링이 될 것입니다. 아티스트의 개인적 윤리가 곧 산업적 가치로 환산되는 현대 연예 산업의 복잡성을 이찬원은 가장 명쾌하게 풀어냈습니다. 이찬원의 관계 맺음은 또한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수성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트로트는 대중과의 친밀감과 더불어 전통적인 미덕과 도덕성을 기대하는 팬층이 두터운 장르입니다. 이찬원이 사생활에서 보이는 신중함과 절제는 이러한 팬층의 기대치를 충족시키며 그의 음악적 활동에 대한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그의 공적 사적 생활 전반에서 일관된 윤리적 태도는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궁극적으로 이찬원이 보여준 거리 두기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치열한 자기 성찰의 결과입니다. 그는 대중의 시선이 얼마나 가혹하고 변덕스러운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며 따라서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대중에게 어떻게 비칠지 끊임없이 고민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자기 검열과 기준 설정이 그를 논란의 파고에서 안전하게 항해하게 만든 원동력입니다. 그의 성공은 결국 자신을 관리하고 보호할 줄 아는 능력이 아티스트의 가장 중요한 재능임을 시사합니다.